아, 비가 실실 오다가 아주 날씨 기가 막힙니다. 아주. 이런 날 등산하면 최고입니다, 최고. 잠깐만요. 어, 여기 안에 뭐 있어요? 낙엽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는데. 어, 깜짝이야. 아, 소리가 되게 크네. 소리가 되게 커요. 아, 아무래도 비가 올 것 같은데 큰일 났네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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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, 멀쩡합니다, 이거. 녹도 거의 안 쓸었어요. 여기 뭐 좋아요. 어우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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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밑에는 아니고 위쪽인 것 같아요.
아, 위에 있네, 위에. 아, 총알이. 지금 이렇게 보면 이 능선 있잖아요, 여기. 여기가 제일 높은 데거든요. 이 능선에서 저쪽 쪽하고, 저쪽하고 이쪽하고 나오는 실탄 모양이 달라요. 그러니까 저쪽이던 아마 저쪽이 아마 아군이 아니었을까. 그리고 이쪽에 무, 제가 서 있는 이쪽이 무상공비가 서 있던 쪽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실탄들 있잖아요. 요거 요 모양 요거 약간 좀 다르잖아요. 얘네들은 녹이 더 많이 썰어서 성분이 다르다는 얘기거든요. 자, 보시죠. 길이도 다르고, 그죠? 모양도 약간 달라요. 그 지금 아래 좀 이거 녹 많이 썰은 게 여기에 이쪽, 좀 위에 아까 건진 거 요거는 저쪽. 그 적군하고 아군이 봉우리를 위해서 산 능선을 여기를 기준으로 삼아 가지고 대치를 했던 것 같아요. 뭐죠? 이야, 총알이 터져버렸네. 예? 총알이 터져버렸습니다. 오, 구멍 제대로 큰 게 걸렸다.
아, 이 엽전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좀 한 게 있나? 잠깐만. 지금 뭐라 써진지 잘 안 보이는데, 엽전은 맞는 것 같은데요. 굉장히 작습니다, 이거. 지금 비교를 보시면 이렇게 작습니다. 이건 나중에 집에 가서 씻어갖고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. 야, 이거 몇 개도 안 나오네. 네? 지금 여기는 지금 오늘, 어? 또 나온다, 이거. 지금 한두 개가 아닌가 본데, 이거? 어. 이거 또 나왔어요. 이거 또 나왔습니다. 지금 오늘 뭐 막 나오는데, 이거? 어?
어, 지금 막 나와요. 지금 보시면 여기가 약간 오르막이고 저쪽 평지예요. 그러면 그 당시에 육십팔 년도에 어, 공비들이 와가지고 울진 그 삼척 그쪽, 어, 삼척이 아니죠. 여기 쪽에서는 울진 나곡 그쪽에서 들어왔을 거예요. 그 와가지고 석계지를 지나가지고 면산을 거쳐 태백을 가는데, 근데 공비들이 도망을 가면서 아마 요런 지형을 가지고 최대한 이용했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폭 꺼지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총격전을 많이 했을 거란 말이죠. 그죠? 오늘 수확물입니다. 실탄. 실탄 종류가 하나, 둘, 셋, 네 가지입니다. 요거는 길이가 더 길어요. 여기 보시면 똑같이 나는데 더 길잖아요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요거는 권총 실탄인데 이거 아주 멀쩡합니다. 요거는 탄피들. 엽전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굉장히 작습니다. 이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하고 얘는 더 작아요. 이 중에서도 더 작습니다. 그죠? 차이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